주커버그가 오늘 저 뉴욕 포스트의 일면을 장식을 했습니다. 제목이 아주 멋있습니다. Zuckbucks 했는데 bucks는 이제 돈이란 뜻이라는 거 아실 테고요. Zucks는 이제 주커버그의 줄임말이 Zucks. 그러니까 이게 참 말이 재밌게 됐는데 죽 써버린 거죠. 지금 주커버그가 작년 선거를 완전히 죽 써놓은 겁니다. 지금 죽 써놨다. 지금 예. 뻑갔다는 아닌 것 같고 하여간 죽 써놨다. 아, 제목이 아주 재밌게 뽑아졌는데 이 내용인즉슨 사억 천칠백오십만 달러라는 엄청난 돈을 한국 돈으로 따지면은 이건 뭐 거의 사천오백억이 넘는 돈입니다. 예, 사천오백억이 넘는, 한 사천육백억 maybe. 근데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돈을 선거에다가 때려 부어넣었는데 그것도 두 개의 비영리 단체를 통해서. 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두 개의 비영리 단체를 통해서 이렇게 엄청난 돈을 때려 부어넣었다. 그 비영리 단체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 요 마크가 있는 바로 이것입니다. 과학기술시민생활센터라고 해서요. The Center for Technology and Civic Life라는 예, 비, 비영리 단체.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선거혁신연구센터. 이게 이제 씨이아이알이라고 하는데요. Center for Election Innovation and Research 해가지고 예, 선거혁신연구센터. 이 두 개의 비영리 단체. 이 주로 이제 이, 어, 과학기술시민생활센터가 더 큰 역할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그렇게 해서 돈을 퍼부어 넣었다. 이 그래프가 어떤 거냐 하면은요. 이게 이제, 어, 왼쪽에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작년에 선거에 사용된 총 선거 비용입니다. 총 선거 비용. 예? 그 이제 선거 사무소에서 사용한 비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뭐 후보들이 쓴 홍보비 이런 거 말고요. 이제 선거를 실제로 시-, 진행하기 위해서, 집행하기 위해서 사용한, 예, 선거 사무소들이 사용한 예산 사억 칠천오백억 달러 정도 됩니다. 아, 사억, 죄송합니다. 사억 천칠백오십억 달러인가요? 아, 사억 칠천구백오십만 달러군요. 죄송합니다. 사억 칠천구백오십만 달러 전체 비용이. 그런데 이 옆에 있는 요거는 뭐냐 하면은 주커버그가 비영리 단체를 통해서 쓴 돈입니다. 이게 사억 천구백오십만 달러. 예, 사억 천구백오십만 달러. 그러니까 둘의 차이가 한 육천만 달러 정도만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천만 달러 정도만 사실은 실제로 지방정부에서 어, 선거를 치르기 위해서 사용하게 된 실질적인 비용이었던 거고요. 그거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은, 그러니까 전체 선거, 어, 실제 선거 비용의 한 팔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 돈을 주커버그가 다 댔던 겁니다. 없어도 치렀던 선거입니다. 과거에는 이런 돈 없었, 없었던 거죠. 과거에는 이런 돈이 없이 선거가 다 치러질 수 있었던 건데 이제 주커버그가 이 돈을 집어넣은 겁니다. 각각의 지역에다 경합주들, 특히 예, 경합주들한테 이런 돈들을 집어넣어주고 아주 머리를 잘 썼습니다. 일단 비교를 해가지고요. 이천십육 년도 선거 때, 그러니까 힐러리 클린턴이 나왔다가 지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에 민주당원 쪽에 좀 더 표가 많이 나왔던 지역들, 그러니까 힐러리 클린턴을 찍어주는 사람들이 많았던 지역들, 이런 지역들을 중심으로 해서 좀 더 그런 지역에서 더 많은 유권자들이 나와서 투표할 수 있도록 돈을 내준 겁니다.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그런 방식입니다. 그, 그럼 좀 더, 어, 어떤 식으로 좀, 어, 제가 어떤 식으로 이것이 이루어졌느냐. 애리조나주, 어, 조지아주, 미시, 미시간주, 노스캐롤라이나주, 펜실베니아주, 텍사스, 버지니아 이런 곳들한테 예, 보조금들을 지급을 해주게 되는데요. 선거관리위원회에 찾아가가지고 지방선거관리위원회에 찾아가서 이 비영리 단체가 이 딜을 하는 거죠. 우리가 이 선거를 잘 치를 수 있게끔 도움을 주고 싶다 하면서 이제 접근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접근하면서 보조금을 주겠다. 이거는 우린 비영리 단체이기 때문에 초당적인 거고 너희들한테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다. 초당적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겠죠. 당연히 비영리 단체는 초당적이어야 합니다. 비영리 단체이면서 특정 당을 지지할 수 있는 그 코드가 따로 있습니다. 이제 오공일 씨 포라든가 이런 코드가 따로 있고요. 이 지금 이 두 단체는 오공일 씨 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씨 쓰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단체들은 어, 특정 정당을 지지하면 안 됩니다. 정치적으로 기울어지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겉모양을 딱 가지고 선관위들을 찾아가가지고 우리가 보조금을 지-, 제공하고 인력도 지-, 제공하고 도와주겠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보통 이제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선거를 홍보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투표에 참여해서 투표율을 올리려고 하는 그런 단, 그런 기관 아닙니까? 기관 자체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선관위가 하는 역할이 그런 거니까. 그러니까 누군가가 비영리 단체가 더군다나 와가지고 어, 자기는 초당적인 비영리 단체라고 이야기하면서 선거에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도와주겠다고 하니까 선관위 입장에서는 환영한 거죠. 오케이 하고 계약을 한 겁니다. 근데 그 계약 내용들을 보면은 상당히 디테일한 부분들이 들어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이 돈은 우편 투표함을 만드는 데 써야 된다라든가, 뭐 ballot box를 만드는 데 써야 된다라든가, 뭐 이 돈은 어떠어떠한 홍보물을 만드는 데 써야 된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이제 항목들을, 그 돈을 흐트러 쓰게 쓰지 않게끔 이제 항목들을 다 정해 놓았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그 항목들이 어떤 내용에 정해져 있느냐에 따라서 그 안에 얼마든지 의도를 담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ballot box를 많이 만들겠다라는 이야기는 그만큼 우편 투표를 더 활성화시키겠다라는 의도가 그 안에 숨겨져 있었던 것이고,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한쪽에서는 이제 지역 당, 민주당 지역 그 카운티 정당에서는 야, 이제 ballot box도 만들어주고 우편 투표가 장려가 될 테니까 유권자 등록 무조건 많이 해라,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비영리 단체들 하부 조직들, 뭐 조지아 같으면 페어파잇이라든가 이런 하부 조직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유권자 등록을 집중적으로 시키게 하는 겁니다. 유권자 등록을 집중적으로 시키게 하는데 필요한 것들이 뭡니까? 결국에는 예, 사람들이 동원이 돼가지고 전화 걸고 그리고 각종 홍보물을 갖다 보내주고, 이게 다 비용이죠. 근데 이런 비용들을 이 비영리 단, 비영리 단체에서 다 쓰게 되는, 쓴 것인데 그 돈이 전부 다 다 이 주머니에서 나온 것이라는 것.
이게 과거에는 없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전통적으로 이제 선거운동 하면은 후보자들이 직접 돈을 모금을 하고 본인들이 모금한 돈을 가지고, 어, 홍보도 하고 유세도 하고 그렇게 해서 선거들이 보통 이루어지게 되죠. 정부기관들은 최소한의 비용만 가지고 움직이 행정적인 절차 처리만 해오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예전에는 전혀 없었던 방식으로 유권자 등록하는 것 자체를 과도하게 몰아붙여서 특정 유권자층이 예, 늘어나게끔 하는 이런 방법들을 사용을 하는데, 그 방법도 그냥 무모하게 특정 정당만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예, 이렇게 선거관리위원회를 이용을 하고, 그래서 그쪽으로부터 유권자 명단을 정식으로 받아내서 이 유권자 명단에 있는 사람들 중에 예, 자기네들이 골라내가지고 집중적으로 전화 걸고, 아, 이 사람은 아시안이니까 우리한테 유리하겠네, 이 사람 전화해, 이런 식으로 이제 다 골라내가지고 전화해서 이 사람은 이 동네 굉장히 오래 산 백인인데 아, 하지 마, 연락하지 마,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 자기네들한테 유리하게 하-, 하는, 실질적으로 이제 뉴욕 포스트에서 이 팀이 연구를 해보았더니 그 돈이 어디서 어떻게 쓰였는지에 대해서 통계를 내고 집계를 해보았더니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요. 애리조나주 같은 경우에는 사백이십만 팔천, 아, 삼천팔백십육 달러가 투입이 됐는데 알려진 모든 보조금의 팔십삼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이다. 이 주에서 열다섯 개 카운티, 애리조나주에는 열다섯 개 카운티 중에서 단 세 군데 카운티에만 집중적으로 이 돈을 집어넣었다고 합니다. 아파치 카운티, 코코니, 코코니노 카운티, 마리, 마리코파 카운티. 마리코파 카운티는 제가 얘기 안 해도 여러분이 다 아시죠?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 곳들이 그냥, 그냥 문제가 자발적으로 생긴 것이 아니라 결국은 엄청난 자금이 들어가면서, 그리고 인력들이 들어가가 자원봉사라는 이름으로 인력들이 들어가가지고 그 안에서 엄청난 일을 해내면서 예전에 없었던 유권자 등록을 이끌어내고, 그리고 이제 특정 한쪽으로 기울어진 유권자 등록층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리고 그 기울어진 유권자 등록, 유권자들이 등록한 것뿐만이 아니라 투표를 실제로 하게 하는데 본인이 직접 와서 투표하는 것도 있었겠지만 대리 투표하는 것들도 상당히 많았을 것이다라는 것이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방법, 뭐, 것입니다. 왜냐하면 애리조나 그 포렌식 감사 결과를 보면은 실제로 본인이 투표하지 않았는데 투표되었던 흔적들이 너무나 자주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건 뭐 다른 주에서도 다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죠. 근데 그 다른 주들도 전부 다 우연이 아닙니다. 펜실베니아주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가 이긴 카운티에는 선거 비용이 얼마가 쓰였냐면 일 인당으로 따져보니까 일 인당 오 점 칠 센트, 예, 오십칠 센트도 아니고 일 인당 오 점 칠 센트가 사용이 됐는데, 바이든이 이긴 카운티는 일 인당 삼 달러 십일 센트가 쓰였습니다. 이게 펜실베니아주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애리조나주도 열다섯 개 카운티가 있는데 세 개 카운티에만 돈을 넣어줬다고 그랬죠. 그리고 힐러리 클린턴이 대통령 선거 나왔던 이천, 어, 이천십이 년인가요? 이천십육 년, 아, 이천십육 년이죠. 이천십육 년 선거 때 결과를 기준으로 해서 민주당 쪽에 좀 더 유리했던 카운티에다가 집중적으로 돈을 퍼부었던 겁니다. 그래서 더 많은 민주당 표가 나오게끔 일부러 유도를 한 거죠. 지금 조지아주로 설명을 드리자 그러면은 디캡 카운티나 풀턴 카운티 같은 곳들이 그런 곳들입니다. 가뜩이나 이제 민주당 표가 워낙에 많은, 많이 나오던 곳들인데 여기에 좀 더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면 그러면은, 에, 평상시 같으면 이제, 에, 선거 안 할, 안 할 뻔한 사람들도 그냥 다 등록을 하게끔 만들어 놓고, 그리고, 그리고 실제로는 나는 투표 안 했는데 투표한 거로 처리가 되게끔 대신 투표를 해주는 일들이 막 벌어졌던 거죠. 그래서 ballot harvester라는 것이 생겼고, 그러니까 추수꾼이라는 것들이 생겼고, 예? 그리고 뭐, 예, 우편 투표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막 사람들이 막 죽었는데 투표도 하고 타주로 이사간 사람들이 투표하고 이런 것들이 결국은 다 그런 식으로 조작되어져 있던, 예, 이 조작에, 예, 휘말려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인데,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가 결국에는 주커버그 주머니에서 나온 이 엄청난 자금이 선거판에 흘러들어가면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것이다. 그리고 거기에 선거관리위원회가 완전히 지방선거관리위원회들이 완전히 속수무책으로 그냥 다 당했다. 어떻게 보면 당했다라는 표현이 안 어울릴 정도로 이들하고 그냥 꿍짝짜게 돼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 뭐 필라델피아라든가 아, 뭐, 뭐 일부 지역에서 보면은 뭐 풀톤 카운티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일부 지역들을 보면은 이렇게 그 씨티씨엘, 그러니까 이 에, 과학기술시민생활센터라는 이 비영리 단체에 대한 신뢰가 이 지방선거 사무소의 직원들이 가지고 있는 신뢰도가 상당히 높았다. 그러니까 그들은 한 편이 돼버렸던 거죠. 한 편이. 야, 이렇게 도와줘서 고맙다. 야, 더 많은 사람들이 투표해가지고 투표율 올라가게 하는 건데 이거를 왜 나쁘다고 이야기하지? 오히려 그들은 그들이 비난받는 이유를 모르고, 예, 모르는 게 아니라 알고 싶지 않고 자기네들이 잘했다라고 얘기하고 싶고, 오히려 주커버그의 돈을 받고 사주를 받았던 그 비영리 단체들하고 아예 그냥 한편이 돼버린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었다라는 것이죠. 결론적으로는 엄청나게 잘못된, 예, 결과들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하면 뉴욕 포스트가 지적한 내용에 저희가 지금 주목해야 될 사항이 한 두 가지 정도 있어 보이는데요. 하나가 이것이 불법이라고 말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이게 이제 뉴욕 포스트가 지적한 부분입니다. 이게 과거에 없었던 것이고 이거를 규제할 만한 마땅한 법이 지금 있지가 못하다. 그래서 과거 이미 이천이십 년에 벌어진 이 일에 대해서, 예, 이거를 어떻게 하지 못하, 어떻게 이거를 할 수가 <laughs> 애매한 이런 상황이다. 이제 그게 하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뉴욕 포스트가 지적한 부분이 저는 이게 상당히 좀 기분이 좋지 않은데 뭐냐면은 선거를 도둑 맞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잘못된 것 같다. 주커버그의 돈이 들어와서 선거를 왜곡되게 만들었던 것은 사실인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기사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는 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강하게 주장하고 있는 그 부정선거였다라는 부분들을 지금 이제 없애버리려고 하는, 그 덮으려고 하는 듯한 의도가 보여서 제가 상당히 위험하다라고 이야-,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민주자, 민주당에 투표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카운티들을 집중적으로 돈을 투자하고 더 많은 사람들, 가만히 내비뒀으면 투표 안 했을 사람들까지도 다 동원해서 가-, 거의 반강제로 유권자 등록을 시켜가지고 몰표를 나오게 만들었던 것, 그것은 투표 자체를, 투표지를 조작한다거나 혹은 뭐, 예, 기계가, 어, A, 바이든, 아니, 트럼프를 찍었는데 기계에서 바이든으로 바꿨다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조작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 무슨 얘기냐면은 투표 자체는 어쨌든 단순하지만 제대로 다 치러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예, 투표는 제대로 치러졌는데 왜 바이든 표가 많이 나왔느냐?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바이든 표가 많이 나온 거다라는 논조로 이 기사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기사를 읽다가 깜짝 놀랐는데, 예, 두 가지 다죠. 돈이 들어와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유권자 등록을 만들어낸 것도 문제이고요. 그리고 지금 애리조나, 어, 마리코파 카운티에서 감사 결과 나온 것처럼 실제로 조작이라든가 문제가 있, 있는 부분들, 그리고 현행법에 분명히 chain of custody 지켜야 되는데 그거 무시하고 무효표 처리해야 될 것들을 무효표 처리하지 않고 다, 어, 개수에서 포함시켰던 거, 이런 것들이 결국 부정선거의 흔적들이 다 나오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부정선거도 있었고, 그리고 이게 돈으로 표몰이를 했던 그런 흔적들도 분명히 있는 것이고, 둘 다 있었던 것입니다. 어느 하나만 있고 하나는 트럼프가 big lie가 거짓말하고 있는 거다라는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곤란하다. 조지아와 위스콘신의 예비 결과를 보면은 그 이 씨티씨엘 이 비영리 단체에서 지출한 것이 상당히 비슷한 영향을 주었던 것도 저희가 볼 수 있게 된다. 조지아 같은 경우에는 어느 카운티에 얼마가 들어갔는지 이게 아직 그 정확하게 공개가 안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재미있게 통계를 내보았는데 뭐냐면 트럼프가 이긴 카운티, 그러니까 씨티씨엘이 지원을, 자금 지원을 하고 트럼프가 이긴 카운티에서 트럼프가 받은 표는 오십육만 구천이백 표 정도였는데 씨티씨엘이 지원금을 돈을 주고 그리고 바이든이 이긴 카운티를 보니까 바이든이 백칠십이만 표를 얻었다. 예. 엄청나게 많이 얻은 거죠. 그러니까 돈을 허투루 쓴 게 아니라 아주 잘 쓴 겁니다. 주커버그 입장에서 보면은 돈을 집어넣은 곳들은 확실히 바이든 표가 더 많이 나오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예. 이런 식의 이 조작을 했으니 이걸 어떻게 당해냅니까? 솔직하게 얘기해서. 당해내기가 너무나 어려운 엄청난 조작들을 지금 벌려놓았던 것이다.
뭐 사실은 이제 이런 것들이 선거법 위반이라든가 이게 분명히 뭔가 걸릴 게 있을 것 같은데 선거에 개입한 거 아닙니까? 따지고 보면 특정 의도를, 의도를 가졌는지 안 가졌, 안 가졌는지를 이거를 밝혀내는 작업은 상당히 까다롭고 힘든 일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개입한 정황은 분명해 보이는데 이거를 처벌할 수 없다라는 게, 예, 그리고 이것이 관련 법규, 이것을 규제할 수 있는 관련 법규가 마땅한 게 없다라고 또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저희는 무지 속상한 거죠. 지금 뭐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도 여러분들 지금 채팅창에서 얘기하고 하시는 것처럼 지금 뭐 한국에서도 마찬가지 일들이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 분명히 이상한데 결과가, <laughs> 결과가 이상하게 나왔는데 이걸 가지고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 뭐라고 얘기하면은 마치 트럼프 쳐다보듯이 미친놈 쳐다보듯이 그렇게 쳐다보려고 하니까 이게 상당히 좀 갑갑해지는, 말 그대로 지금 뭐 그 부정선거 얘기하면은 한국에서는 그냥 또라이 취급받더라고요. 이게 뭡니까 도대체? 내가 에, 투표하고 내가 선거를 치른 것이 안전하게 제대로 치러진 것인지 확인하자라는 것은 국민의 권리입니다. 그럼 그걸 제대로 보여줬어야, 보여줘야 되는 건데 제대로 한번 예, 전체를 다 드러내놓고 어떤 데 문제가 있었는지 찾아내고 작업하고, 그리고 문제점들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뭐 배춧잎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그것이 왜 문제가 되는지, 이게 왜 어떤 가 있는 것인지 정확하게 밝혀줘야 되는데 예, 끝까지 오리발 내미는 해명 몇 마디 하고서는 그냥 넘어가려고 하니까 참 희한하죠. 근데 이들을 잡아놓고 어, 사실은 조사를 제대로 해야 되는 건 검찰이나 경찰이 해야 되는데, 경찰은 아주 오래전부터 윗사람 눈치 보기 바쁜 조직이라서 안 하고, 검찰도 아주 오래전부터 특정 정치권들에다가 이렇게 편승해서 자기 예, 밥줄을 지켜왔던, 밥그릇을 지켜왔던 조직이다 보니까 나서지를 않고 있으니 뭐 갑갑하죠. 예. 뭐, 뭐 얘기만 하면은 얘기하는 사람 입만 아픈 상황인 것 같아서 여기서 멈추긴 하겠습니다만은, 하여튼 미국에서의 선거, 부정선거 문제 저희가 계속 지켜봐야 되겠다. 근데 이런 보도들이 한편으로는 아, 선거가 잘못됐구나라는 인식을 키워줄 수는 있으나, 그러나 반대, 반대로는 아, 부정선거는 없었고 이런 식으로 돈을 써가지고 왜곡된 선거 결과가 나오게끔 나쁜 놈들이 있었구나라는 식으로 이렇게 에, 잘못 이해를 하면 그러면은 좀 곤란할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좀 시간을 들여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부정선거도 분명히 있었던 것이고요. 여러 가지 증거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오늘 시바 박사가 인터넷으로 생중계하면서 막 해명을 하는데, 예, 지금 뭐 분명한 증거들이 있는 겁니다. 포렌식 감사 결과에 보면은. 그러니까 그건 어, 부정선거는 분명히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이렇게 금권을 이용을 해서 돈을 이용을 해가지고 특정 정당 쪽에, 바이든 쪽에 좀 더 몰표가 나오도록 유도한 작업들, 흔적들도 분명하게 있는 것이고, 근데 이것도 결코 옳은 일이 아니니까 반드시 선거법을 개정을 하면서 이러한 부분들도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재발하지 않도록 선거법을 수정하는 작업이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